넣었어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게임이 하지 말라고 이러는데 뭐. 안 그렇습니까? 일단 아까 누구 말대로 그 없어진 자원 쪽을 일직선으로 파보면 뭐 보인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고. 몰라, 컨텐츠도 별로 없는 새끼가 버그까지 말썽이네. 예, 뭐 없고요. 예, 뭐 하나도 없습니다. 날라간 거고요. 그냥 빨리 저 혼합물 찾아서 여행이나 좀 떠납시다.
어, 혼합물 찾았다.
쭉 찾아봐, 찾아봐. 4개면 되나? 4개였지, 4개. 쟤는 수지고. 혼합물 여기 있다. 좋아요. 이거 영상 제목에 셀프관이라고 붙여놔야지.
왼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돼요?
거의 뭐 수어사이드 스쿼드급. 나 다 모았어. <clears throat> 나 혼합물 4개 다 모았어.
그래?
짜라잔 짠짠짠. 만들어봐야지. 좋아요. 부탁해요.
음. <laughs>
예. 오, 예. 아, 이제 여기다가 아스트로젠인가? 그거를 갖다 붙이면 되는 것인가? 좋아.
음.
쓱싹쓱싹. 혼자서도 잘해요.
응? 응?
친구 없이 잘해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아, 하이드로젠이었냐?
여기?
그거나 그거나. 자잘한 건 따지지 맙시다, 우리. 귀찮으니까.
일로 가면 나와요?
아니, 씨발, 뭐 몇 개를 채워야 되는 거야? 뭐야? 돈은 많이 들어가네. 아니, 극혐이네. 너 뭐하냐, 근데? 집 찾냐?
어, 집 가고 있지.
너도 심각하다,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집이 안 보여요.
개 심각하다, 너도 보면은. 여러분 보였습니까? 여기서 길을 잃어? 대충 오면 집 문이 보이잖아. 네. 아, 여기 혼합물이 하나 있었네. 여기도 있네. 아싸.
이거면 됐겠는데? 붙어있는 것도 존재하는 거예요.
여긴가요?
아니 뭐, 야, 대충 오른쪽으로 오면 우리 집 보여. 니 아까 거기 시작한 곳이라면은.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래. 찾았대.
아, 그래? 축하해.
여기 왼쪽 이렇게 가면 돼요?
미친, 이거, 야, 잠깐만, 이거 1인승이야? 아니, 개오바지, 이거 뭐야. 야, 이거 왜 1인승이야? 1인승을 두 개 붙일 수 있구나. 아, 미친, 깜짝 놀랐네. 싸대기 맞으려고. 개 놀랬네. 1인승을 두 개 붙일 수 있구나. 쌍욕할 뻔했습니다, 지금. 진짜로. 아, 진짜 우러나와서 막 내 뼈에서 우러낸 사골 같은 욕이 나올 뻔했어, 진짜로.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빡쳐 있는데, 개욕할 뻔했어요, 지금.
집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laughs> 미친 거야. 오늘 1인승 하나 만들어도 되겠네. 보니까 혼합물 2개 필요하던데요. 그러면 4개가 있으면 2인승이 된다는 소리인데, 과연 저 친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요.
아, 광물 위치는 알겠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길을 모르겠다고. 집을 가서 해야지 그걸.
이 근처에 혼합물이 하나 있어야 될 텐데. 혼합물이 아까 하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형 지금 해가 어느 쪽에 있지?
<laughs> 그걸 왜 물어봐, 진짜. 해는 다 같이 있는 쪽에 있지, 이 새끼야.
아, 나 미치겠네.
어딘지 알려줘?
아, 여기 어떡해.
내 정면에 있어, 씨발.
아, 형, 나 좀 데리러 와. 지금 문제가 있어.
아, 자, 어디? 아니, 기점을 정해놓고 해 방향을 물어봐야지.
뭐야 이건.
다짜고짜 해 어디 방면이야? 내 정면에 있는데요. <laughs> 어딘데?
아, 나 지금 되게 큰 우주선 앞에 혼자 있어. 빨리 와봐.
아니, 근데 안 뒤졌어?
응.
아, 그냥 뒤지면 안 돼요?
안 돼.
아니, 왜 뒤져서 일로 오세요?
안 돼, 안 돼.
아, 왜?
좋은 거 찾았단 말이야.
하, 좋은 걸 찾으면 뭐해?
이거 연구하면 형, 우리 진짜 그거 할 수도 있어.
가져오질 못하는데.
우주선 만들 수도 있어.
뭘 해? 어?
우주선 만들 수도 있어, 이거 연구하면.
필요 없어, 이제. 어디 있는데? 대충 네가 나한테 뭐 힌트를 줘야 내가 가지.
아, 여기 그 산이 큰데
예.
꼭대기에 눈이 쌓여 있어.
어? 저건가 보다. 어? 아, 잠깐만. 저기도 있는데?
두 개가 같이 있어.
아,
하나는 조금 작고 하나는 좀 높아.
두 개가 같이 있다고?
그냥 쭉 가라고요, 이쪽으로?
저건가? 저쪽 방면인 것 같은데? 눈 덮인 산이 하나냐? 아니면
여러 개야, 여기. 눈 덮인 산 지형이 계속 많아.
여러 개야? 그럼 저쪽이네. 일단 이쪽에 가능성이 좀 있고요.
아, 저 일회용이 또 아닙니까? 아니, 근데 차를 쥐가 갖고 가는데 내가 어떻게 찾으러 가? 아, 씨. 그래, 아까 우리 이쪽 방면으로 여행 갔자. 너 처음에 우리 그쪽에 있는 거지.
그 내가 막, 와, 여기 되게 많다 이랬던데 있지, 마지막에.
그래, 나 거기 어딘지 알아. 그 여기잖아. 이쪽으로 갔잖아, 우리. 아, 근데 산소가 없는데. 이 새끼 쥐가 다 가지고 가갖고. 기다려봐. 일단 나도 힘 닿는 데까지 데려가 볼게. 뭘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산소가 없어서 테더를 좀 만들고 가야겠는데. 아씨, 테더까지 다 날라갔네요. 이거 왔다 갔다 한다고. 극혐이네, 진짜. 게임이 대체 왜 이따구로 만든 거야?
집에 가고 싶어.
필터는 한두 거고. 아, <clears throat> 아싸리 그냥 차를 하나 더 뽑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다. 차, 뭐 필요하지? 뽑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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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협곡 있어, 협곡. 그 내가 전에 빠졌던 협곡.
어?
그거 같아.
어허. 아, 잠깐만. 근데 이 차량실, 아, 이걸 들어서 옮길 수 있는 건가? 아니, 잠시만. 이거 근데 우주선 들어서 어떻게 옮길 수가 있는 건가, 이거? 안 되는데?
<laughs> 소환사의 협곡 아니고요.
차, 이 차를 어떻게 소환해야 되지? 못 옮기는데? 셔틀 있으면 차 안 만들어져요? 야, 너 그 눈산 보인다 그랬잖아.
응,
차 타고 움직일 수 있는 그거야?
응, 움직일 수 있어, 지금.
그러면 지금 너 하늘 올려다
진짜 큰 산이야.
하늘 올려다 보면은 파란 색깔 행성 하나 보이냐? 지금 떠오르고 있는 거?
아, 어어어어어어 어, 어,
안, 어. 지금 그게 어느 쪽으로 올라가고 있지? 지금 올라가는 방면이 보여? 별이 흐르는 쪽? 하늘 쭉 올려다 봐봐. 별 흐르는 방면 보여?
어, 오른쪽.
그쪽이야. 그 산 끼고 쭉 돌아서 저 별 움직이는 방면으로 따라서 와. 뭔 소린지 알? 어, 잠깐만. 해가 뜨네.
아, 가볼게.
어, 일단 와봐. <clears throat> 아니, 어차피 저 산이 기점이라면은 저 별 따라서 산 끼고 돌면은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거든.
조금만 가면 위치가 뜨니까, 그지?
그러니까 주변에 가면은 집 모양 표시 뜨잖아. 내가 그 경보기 가져다가 앞에다 놓을게. 잘 볼 수 있게. 아까 경보기 저기 하나 떨어져 있었어. 요거를 주워다가 여기 앞에다 놓는 거야. 하세가 오는 방향. 유도 표시를.
노노노노노노노노.
정말 제가 생각해도 참신하지 않습니까? 별 흐르는 방향이 설마 유저마다 다르거나 그러진 않겠지. 진짜 그러면 비싸대기 쳐맞아야 됩니다, 이 게임.
나 파랑색 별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별이 흐르는 게 있잖아. 지금 별 흐르잖아. 잡별들 흐르잖아. 그지?
아, 이거
지금 파란색 별 쪽이야. 지금 정확히 파란색 별 보이냐 너? 지금 보여? 파란색 별? 안 보일 텐데 좀.
그냥 땅으로 꺼졌는데?
그럼 지금 그 방면이 맞아. 걔가 사라진 방면이 맞아.
그래?
그쪽으로 쭉 와. 일단은. 일단 근처일 것 같고.
이쪽이군.
아, 그럼 저게 잡별이지. 그럼 뭐예요? 저 별자리 다 살 겁니까 저거? 뭐 다 살 거예요? 영양소, 저 산소 있다. 몇 가지만.
그 자리에서 뭐 떠오르고 있어.
뭔 소리야? 그 자리에서 떠오를 리가 없잖아.
다른 별이.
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게 떠오를 리가 없는데? 그럼 지는 쪽인데 전 별이.
뭐지?
일단은 내가 여기다가 그거 놓을게. 유도 표시 장치를 하나 놨거든. 아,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광야에서 헤매고 있어. 여기 <laughs> 주변이야. 여기.
<laughs>
분명해 여기야. 지금 여기 주변이야. 저쪽 내가 지금 차가 없어서 산소가 없어서 못 가는데 산소통을 만들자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찾았냐?
찾았어, 찾았어.
어디야? 보여? 표시기?
아니, 집 모양 떴어.
아, 그래? 아, 다행이네.
예.
봐봐요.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잘 찾아왔네.
이렇게 기쁠 수가.
수고했네.
나 되게 엄청난 걸 많이 보고 왔다고.
오. <laughs> 하나도 안 궁금해. <laughs> 아, 아, 오투. 아, 아. 차란찬찬찬찬찬.
무조건 무조건이야. 요!
보여?
뭐가?
이거
<laughs> 뭐야?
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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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
오케이, 고고고. 물탱크빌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대단한 게 나을 거야.
응? 나 안 나왔는데?
저장소 나왔어.
이야.
<laughs> 엄청나지?
빨리 뒤지고 왔으면 벌써 다른 행성 갔겠네.
이거 만들었네.
그럼 빨리 저거 갖고 와.
뭐 필요해? 혼합물? 혼합물 캐왔어.
혼합물.
차에 놔뒀어.
알아. 좀 가지고 오고 있어. 어? 저 혼합물 하나 어디 갔지? 너 혼합물 두 개 아니었냐 방금? 아, 여기 들어있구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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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이거 연결을 시켜놔야 되는 건가? 잠깐, 뭔 수지로 이걸. 아, 벌써 만드셨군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차량실 왜 접혔어?
돌려야 되나 얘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뜰라 그런다 얘.
뭐라고?
이거 바로 날라가려고 그래 얘. 한 명밖에 못타 설마?
아니야, 이거 1인승을 하나 더 붙일 수 있어, 뒤에. 1인승을 뗄 수 있나요? 어메, 어메, 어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 이걸 떼. 아, 이걸 떼. 아이씨, 조종하기 더럽게 귀찮네.
안 떼지는 거 아니야?
아니, 거기 말고요. 뒤쪽에 붙으시라고요. 아, 빡치네, 이거.
안 떼지지.
아니, 떼지긴 해. 떼지긴 떼지는데,
근데 왜 접혔어?
이거를 왜, 아니, 저쪽으로 못 붙이는데?
배터리 때문에 그런가?
아, 저거 파워를 채우래.
채우고 있어. 아, 됐다. 아, 바로 잘리네.
끔찍할 뻔했다. <laughs> 일단 뭐 준비물을 챙겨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이드라진 갖고 오자.
그거랑
집에 많잖아 그거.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떼가자.
청소부가 왔다 갔구나.
이거 왜 떨어지라고.
와, 거의 호텔식 서비스인데 이 정도면?
떨어지, 이거 안 떨어져.
하나도 안 남기고 다 가져갔네.
슈바. 아, 그냥 차에 있는 거 떼야지. 하여튼 게임이 문제가 많아 아주. 쓸데 맞는 거 같은 거 좀 챙겨가자. 요! 요, 요, 요! 이 정도면 됐나? 요!
파워 필요 없고, 유기 필요하고, 혼합물 필요 없고, 하이드라진,
됐어. 아주 좋소.
하이드라진, 배터리, 알루미늄 필요 없고, 배터리,
아주 좋소. 야야야, 그거를 수지만 몇 개 챙겨가라는 사람이 많던데. 수지로 이제 그거 해야 되니까.
수지,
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generator, 구리 없구나 우리.
다 없어졌어. 다 그거 가져가서.
근데 왜 전기가 안 만들어지? 아,
왜?
파워 충전해서 이거 하이드라진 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저거 일회용 아니래.
아 그래?
저거 한 번 쓰면은 또 한 세네 번 쓸 수 있다나 봐.
아 그래? 가자 그럼.
고!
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다시 와서 또 하이드라진 꽂고 다시 가면 되지. 필요해 준비해서.
타십시오.
자, 출발합니까?
탔습니까? 자, 드디어 위대한 항로로 출발!
<laughs> 오오오오오오오오.
우와!
와.
오!
오.
이야!
<laughs>
저게 우리 행성이야. 어, 뭐야?
어?
뭐지? <laughs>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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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공중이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현혹되지 마.
그치, 어딘가로 내려가겠지.
그럼.
지금 이게 어느 행성으로 도착을 한 거야, 지금.
아, 선택하는 거래. 어디로 떨어질지. 저 동그란 곳으로.
아, 그렇구나. 아, 저기 마음에 안 들어. 다른 데 가자. 또, 여기? 여기 어때? 어?
저 우리 집 아니야?
이게 행성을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거 한 번 더. 아, 오!
오.
아, 개쩐다, 이거.
와.
건조함, 불모지, 테란. 우리가 있던 곳이 테란이었어. 아, 이렇게 해서
근데 불모지밖에 못 가네?
아, 방금 테란 저거 궤도에 들어왔을 때 누를걸. 아, 이렇게.
아, 그럼 저게 행성이 갈 수가 있는 행성이었네.
그래, 그건 다 갈 수 있는데,
우리 불모지를 경유하면 좀 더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
우리, 그 지금 너 지금 어디 가는데, 우리?
음, 아니, 안 눌렀지.
불모지 눌렀냐, 나 혹시? 우리 지금 저기 떠 있는 거지?
어.
얘네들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 저 궤도 안에 들어와야 이동할 수 있나 봐.
쟤 온다. 저 하나 온다.
공전, 오, 저 온다.
하나 온다.
클릭 졸라 하고 있어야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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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가는 거야, 우리?
간다! 뭐야?
뭐야?
행성을 뚫고 갔어. 휴. 아하, 이제 이런 식으로. 와, 여기는
여기는 좀 힘들 것 같군.
일단 내려가서 구경이나 좀 해보죠. 예.
와, 프레임이 엄청 끊긴다.
로딩, 우와. 헉! 이야. 구경해보자. 우와, 야, 저기 봐. 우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갓게임이네. 눈부셔.
와, 이거 예쁘다.
맞아요, 이거 봐. 나 뒤질 뻔했어, 지금. 세상에 이게 뭐람.
무슨 소리가 나?
뭐지?
뭐야?
이거 왜 안 켜져? 이거 뭐야?
무슨 소리? 이 안에서 나는 소린가? 여기 먹을래?
주워와라. 뒤진다. 이거 왜 안 캐져? 뭐가 막 캐지고 여기 자원이 다른가 보다? 뭐야? 이것들은 유기물이고
와, 근데 여기 형 자원 되게 많다.
자원이 많아?
알루미늄 여기 엄청 많아.
그래? 이야, 야, 진짜 신기하다. 우리가 여태까지 왔었던 곳이 다가 아니었네. 근데 전 이게 필요해서 유기가 필요한 사람이라.
파워가 없다.
제가 뭐라 그랬죠? 저는 유기 마스터.
나 그거 태양열 하나만 줘.
싫은데? 내가 챙겨오랬지 다.
그래, 말 안 듣고 이상한 거 챙겨오는 내가.
그 태양열.
들어봐 줄게. 내가 지금 태양열 2개나 갖고 있거든? 두 개 하나 줄게. 2개 꽂아 일단. 그 다음에 내가 제너레이터를 또 가지고 있지. 이야, 완벽하지 않습니까?
요.
유기물만 있다면 저는 언제 어디서든 마스터가 될 수 있죠.
얘 뭐야?
이 검정색은 뭐지? 설마 석탄 뭐 이런 거면은 석탄. <laughs> 그래서 이 석탄으로 뭘 할 수 있지?
일단 챙기.
아니 그럼 야, 근데 여기 굉장히 낮밤 주기가 빨라. 어?
그러게.
벌써 그거, 야, 동굴이다. 동굴 한번? 아, 버그는 뭐야? 어?
조심해.
어? 어? 뭐지? 뭔가 범위가 무엇이요? 와,
와.
야, 저기 아래, 와, 보이냐 너?
뭐, 어?
와, 이거 뭐야? 대박.
형 뭘 보고 있는 거야?
야, 이건? 아야, 뭐야, 너 땅 파지 마. 아, 야, 천리안이었는데. 아이,
움직이는 거 캐보라고요? 아, 아까 그거 입.
이건 뭐야?
그거 어디 있었지?
이거 아까 안 캐지더니 또 캐지네?
저건가?
이거 정체가 뭐야, 이거는? 왜 몇 개밖에 안 캐져?
아, 예. 얘 안 캐져요. 먹어.
아, 나 죽는다!
왜 죽어, 왜? 왜, 형, 여기서 죽으면 안 돼, 형! <laughs> 죽었는데 템이 왜 그대로요?
원래 템 그대로 아니냐, 이 게임?
아, 그러네.
어, 아니야, 잠깐만, 나 그거 없어졌어.
유기가 없지.
아니, 저기 나의 소중한 제너레이터가 없어졌어. 어디더라? 아, 존나 귀찮네, 이 게임. 아, 근데 이 게임 왜 이렇게 이번 행성은 그게 없어. 산소가 없는 것 같아.
여기 별로, 산소가 없는,
에이!
위험해 보인다, 야. 와, 여기 다 보여.
여기 굉장히 위험한 곳이다.
다 보였었는데.
제너레이터 만들려면 뭐 필요하더라?
아니 뭐 그래, 게임 잘 만들긴 했는데.
저게 뭐지?
잠깐만, 이거 아까 내 시체 어딨죠? 나 내 시체 찾아야 되는데.
저 정면에 뭐 오는 거 같지 않아? 점점 커지네 쟤.
어디? 야, 혹시 아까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아니?
<laughs> 저쪽이야, 저쪽. 내가 보고 있는 쪽.
어디요? 아, 그래요?
뭐 온다.
어머, 씨발, 저게 뭐지?
뭐 와.
어.
이거 막, 씨, 막 부딪혀서 못 날아가고 그러는 거 아니지.
되겠죠.
근데
네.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궤도 밖으로 나가면 우리 집으로 못 갈 수도 있다는 소리네.
이미 틀렸어요. 이미 못 간다고요. 일단 나 내 시체 찾아올게. 나 거기 정말 중요한 나의 generator가 있어. 나 그 녀석을 포기할 순 없다.
유기가 왜 여기 있지?
아까 여기 맞나요?
아까 내가 쟤한테 밥으로 줬던 건데.
내 시체 generator. 아, 여기 산소 없는 거 극혐이다. 근데 왼쪽이었어? 아, 그래? 초록광물 있던 쪽이야?
실망하겠네.
잠깐, 잠깐, 잠깐. 나 산소, 산소, 산소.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야, 여기서 그것 좀 정해주세요. 이쪽 방면이었나요? 아까 저쪽? 아까 저기였던 것 같아. 그치? 한 가지 확실한 건 빨리 그걸 찾고 와야 됩니다. 뭐해?
<clears throat> 아?
뭐 하냐고.
아니, 나는 형, 음,
내 시체 찾았냐? 맵이 왜 이렇게 불안정해? 그리고 너무 멀리 돌아갔다고? 이미 없어졌나? 여기 어디라고? 뒤라고? 뒤라고? 계속 뒤, 뒤, 앞, 뒤 이러는데 뭐 시차 때문에.
저 초록색에서 왼쪽으로 조금 가고 앞으로 가면 있어요. 알겠습니다.
초록색에서
저 초록색에서 왼쪽으로 조금 가고 앞으로 가면 있대.
<laughs> 왼쪽으로 조금 가고.
네가 왜? 너 generator 네가 갖고 있네?
나 갖고 왔지 않아.
지랄하지 마. 내 거 털었냐?
아, 무슨 소리야. 집에서 갖고 왔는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진심이라고요?
일로 와봐.
시체 찾으러 가는데?
거기가 왼쪽 조금이 아닌데?
왜? 여기잖아, 왼쪽 조금이면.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짜란짜. 저 새끼가 털었지. 저 새끼 아까 아무것도 없었어. 쟤가 generator 갖고 있을 리가 없어. 난 봤거든. 더러운 새끼. 근데 심지어 나 지금 여기서 또 길 잃었는데? 그냥 죽여라. 죽여!
어?
날 죽여.
뭐지?
개같은 게임아. 갈 때까지 가는 거야.
죽었어? 뭔 소리? 오, 씨.
답 줬어.
깜짝이야. 아, 씨.
아, 어.
이거 뭐야?
좋아.
<laughs>
출발!
버릴라 그랬지, 지금.
아니. 알아서 탈 걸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